네, 언덕 위로 조금만 올라. 예, 여기요. 야, 윤호야. 하, 이게 다 무슨 일이냐 이게. 괜찮아? 봐봐. 야, 괜찮다니까.
괜찮은데 오토바이가 좀 망가져서
오토바이 고치면 되는 거고. 어쩌다 이랬어.
제가 좀 오지랖 부리다가.
택배요.
네, 거기 두고 가세요. 아...
잠깐만 기다리세요.
응? 쟤는
그때 상황이 그게 좀.
아까 처맞던 걔가 설마 아빠 아들? 그럼 쟤가 내 이복 형제?
할머니!
할머니... 저 자식의 할머니면 내 할머니이기도 한 거죠. 갑자기 가족이 셋이나 더 생기다니 소름이 돋았어요. 어머니?
어떡해요, 아들.
딸이라기엔 호칭이 딱딱하고 그럼 며느리... 할머니의 며느리면 아빠야. 내 새엄마? 미친.
걱정하지 말고 자기 잘 챙겨 먹고 공부할 갈게요. 갈게요, 형님. 들어가세요. 잘 챙겨 먹고. 네.
그 저기 안녕. 아까 그쪽 맞지? 골목에서. 아, 그 우리 잠깐 얘기 좀 하자. 뭐 별로 바쁘지도 않은 것 같은데.
미안하지도 않아요?
뭐가?
아까 그쪽이 신고만 해줬어도 내가 이렇게까지는 안...
근데 그 아빠야?
에?
방금 그 남자 네 아빠냐고.
말 돌리지 말고요. 반말하지도 말고요. 언제 봤다고.
너 몇 살인데?
열아홉.
나도야. 우리 친구하자. 그럼 아빠는 맞고 그 할머니랑 같이 있던 여잔 엄마?
아닌데?
뭐가 아니야?
둘 다. 내 아빠도 아니고 엄마도 아니고.
그럼 누군데?
알 거 없잖아.
아니 뭐 그 친구끼리 그 정도는 알 수 있는 거 아닌가?
아니 우리가 언제 봤다고 친구야?
내가 친구하자 그랬고 너도 말 놨고 그럼 우리 친구지 뭐.
말이 안 통하는구나.
내가 거기서 신고했으면 네가 도망칠 수 있었을까? 그것보단 우리 둘 다 처맞았을 것 같은데. 그 상황으로 다시 돌아가도 난 그냥 지나칠 거야. 최선을 다해서.
그 아저씨는 내가 일하는 치킨집 사장님이고 아줌마는 우리 할머니 도와주시는 요양보호사님.
그렇구나.
됐지? 우리 친구는 하지 말자.
아들은 아니지만 아빠의 주변 인물. 친해져야겠다고 생각했죠. 야! 우리 사귈래? 넘어갔죠. 표정이 말해주더라고요.
뭐?
아, 어, 미안. 그 방금 그건 못 들은 걸로 하고. 어, 내가 미안해서 그런데 밥 한 번 사자. 내려와.